공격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 줄 읽었는데 애칭은 드래곤플라이라고 되어 있으며, 이게 이제 서울올림픽 개막식 에어쇼에서 하늘에 오륜을 수놓기도 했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95년도는 공군 특수비행팀인 블랙 이글스의 주력 기종으로 운영되다가 2007년 한국 공군에서 퇴역하였다 되어 있고, 이거 제작사는 미국이고요. 그렇습니다. A37B, 이게 이제 공군에서 대여받아 전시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A37B 기관총, 로켓, 폭탄까지 무장 가능하고 공격기로 사용됐다고 하는데, 여기 옆에는 뭐야, 961인가요 이게? 오, 이건 좀 약간 그러네. F 4D 4D가 이것도 제작사는 미국이고요. 여기는 미사일까지 탑재 가능하네요. 전투기고 하늘의 도깨비란 애칭을 갖고 있고, 상당히 이거 뭐예요? 이렇게 앞부분은 진짜 미사일처럼 생겼습니다. 앞부분은 이게 진짜니까 맞겠죠. 십자 드라이버 같은 걸로 십자 뭐 이렇게 볼트로 쪼은 것 같아요. 앞에 하늘의 도깨비랑 별칭을 가진 전투기입니다. 와우. 저희 어머니 지금 춘향 테마파크 한 바퀴 돌고 지금 뻗으셨습니다. 저도 조금 다리가 아픈데, 여기 테마파크 바로 옆에 항공우주 천문대가 있기 때문에 맞뜨제? 옆에. 아까 저쪽에 봤잖아, 엄마가. 남원 항공우주 천문대 조망 안내라고 되어 있습니다. 와, 산이 여기 참 지대가 참 높아, 여기가. 들어봅시다. 엄마 저거 타라. 다리 아픈데. 안녕하세요. 여기 영상 촬영해도 돼요?
예, 촬영 돼요.
아, 예, 그럼 되고. 저랑 저희 어머니 경로.
경로 50% 있고요.
네, 저는 성인. 얼마예요?
두 분이요?
네.
6,000원인데 혹시 광한루나 테마파크 다녀오셨어요?
네.
티켓 있으세요?
티켓.
티켓 있었는데.
4,800원입니다.
있네.
어제 광한루, 저기 테마파크 보고, 광한루 보고,
4,800원이요.
4,800원?
두 분 해서
예, 4,800원.
3,800원 아이가?
4,800원.
800원 줄까?
내라, 빨리. 주가 하지 말고 빨리 내라.
혹시 카드 결제하시면 안 될까요?
예, 잔돈.
카드.
네.
800원 있다.
카드 결제. 아, 카드 결제 하라는데?
응. 카드 결제해라.
예, 여기.
네, 카드 앞에 하나 넣어주시면 돼요.
무슨 예?
카드 앞에다가 여기다가.
아.
아, 예, 예.
TV 밑으로 가요. 예, 가.
이게 밑으로 가게.
네네네네.
이렇게.
아니, 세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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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렇게?
네, 가져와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속무리입니다.
카드 빼주세요.
예.
아, 여기 그냥 안녕하십니까.
해주시고 안심콜이랑 다 해주시고요. 여기 손을 대요. 손.
어, 별로.
시간이 13시 45분. 어? 뭐야, 13시 45분 맞나? 맞는데?
아이고, 그러면 좀 피하네.
오늘 17일이에요?
17일. 또 되나?
정상 체크. 체온 정상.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저희 앞쪽에 관람 안내 이거 보시고 이용 부탁드릴게요.
뭐지? 2층은 19분 소요되고,
네, 폰의 영화 상영, 정각에 상영하는 건 19분 정도 소요되시고요. 30분에 상영하신 건 15분 정도 상영합니다. 관측은 관측이 가능하실 경우에 기본적으로 20분에 30분 정도 소요되시고요. 기상 상황에 따라서 관측 시간은 달라지실 수도 있고요.
그러면은 지금 1층?
안쪽에 펼쳐보시면 시간표 있으세요? 관측은 2시, 3시, 4시 프로그램 있고요. 영화는 30분마다 상영합니다.
2시, 4시, 2시, 2시 돼가 볼 수 있네.
네, 2시 되시면 3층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네. 3층. 어머.
끌고 가자.
아니, 어디로 들어가요, 먼저는? 자, 이거 다.
순서는 따로 없으시고 1층 전시관 있으시고 전시관 둘러보시다가 3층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아, 2층은 없는가 봐요. 그죠?
2층도 있습니다.
2층에도 뭐,
2층에 영화관 있습니다.
아, 아니, 근데 촬영은 입구에서 그 매표소에서 된다고 했거든요. 일단 남원 항공우주 천문대. 저 엄마 이거 더 들고 있을 수 있겠나?
그래.
이거 같이 들고 있었는데 이렇게 짧게라도.
응. 응. 아,
이거 배터리거든.
아, 짝대기 들고 올 거로.
아니 왜 짝대기 들고 그럼 못 하는데.
뭐가 못 타. 이거 안 타지, 그래. 이렇게 할까?
아니 그냥 아무거나 엄마 비추고 싶은 거 있잖아. 내라가 해도 된다. 촬영은 저희 어머님이 도와주실 겁니다. 아, 드론에 이래. 근데 이거를 드론 할 수 있는 거가. 내가 해볼게. 아, 이렇게 그냥 하는구나. 이거 찍을 수 있겠나?
그래.
되겠네.
나를 좀 땡겨줘야지, 찍기를 해야.
그럼 날아가는 건 안 되는데?
그래. 거기서 하지. 거기서.
그냥
거기서 돈에.
도네, 그냥 도는 것밖에 안 된다.
어.
아, 돼 있구나. 응.
어. 해봐라.
잠깐만.
어, 안 되노. 일 받으라.
아니, 어떻게 이렇게.
<laughs> 일 받아봐라. 기계로까 해야 되지. 그 손으로 되라.
손 놓으면 이게 돌아가고. 다시 시작. 이게 다시 시작이다. 다시 시작할게. 올리고. 화면 올리고, 옆으로. 또 올리고. 아, 이게 옆으로인가? 오, 이게 옆으로인가? 이게 뭐야? 이건 내려가는 건가? 이건 위로고, 이건 위로, 이건 위로고, 이건 옆으로. 오, 다시 시작.
일단 프로그램 다시 시작하면 돼요. 이렇게.
자.
아니, 자가 아니라 하자.
응. 저는 뭐 타보는 거가.
이걸 할 수 있는 거가?
타보는 거가, 뭐. 가보자.
아니, 이거 막혀 있잖아.
막혀있어도 옆으로 가면 되지, 옆으로.
직원의 안내를 받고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돼 있는데.
어.
저기, 여기 들어가 볼 수 있는 거예요?
뭐 하네. 그건 모르겠다.
아니, 바닥 찍지 말고 여기 영상 찍어라.
응.
촬영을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나, 아줌마. 자, 헬리콥터의 원리에 대해서. 비행기. 아니, 배터리를 들어야 되니까. 너무 길게 빼면 안 된다니까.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거.
응.
점을 눌러 브레이크 해제. 점이 어디 있는 거야? 이게 점이야? 속도 레버, 속도 레버. 이 화면 돌렸습니다. 돌리고 나서 출발을 어떻게 하는 거야? 출발. 더블 클릭. 왜 한글로 안 해놨어?
시작해 보고 싶은데. 저기요! 이것 좀 시작시켜주세요. 이거 진짜. 간단하게 하는 거 조정법 가르쳐 주세요.